킹덤 패스와 스냅드래곤 뽑기 패키지를 무료로 얻는 방법이나 할인된 가격으로 얻는 방법이 있을까? 참고로 앞광고, 뒷광고, 옆광고 아니다. 하 광고주님들 연락주세요. 우선 스냅드래곤 뽑기부터 살펴보면 무과금으로는 대략 이십 일 정도 소요. 아레나 토벌전 대난투 등 대부분의 콘텐츠에서 필수 사용하는데 못 뽑은 유저 입장에서는 참으로 난감한 상황. 일반적인 스냅드래곤 뽑기 패키지 가격 삼만 원대로 비싼 편. 그나마 한 번만 살 수 있는 사천사백 원 패키지에 뽑기가 포함. 운이 좋으면 한 번에 뽑을 수 있지만 한 번에 뽑지 못하더라도 온도가 올라가는 것 감안하면 무과금으로 뽑는 기간을 단축할 수 있다. 스냅드래곤을 이미 뽑았더라도 별 개수에 따라 성능이 달라지니 승급 또한 부지런히 해야 하는 상황. 킹덤 패스 데코는 이번에도 별사탕 생산. 하지만 즉시 지급되는 크리스탈과 킹덤 패스 고유 혜택, 고대 영혼석 상자 등 미션 달성할 때마다 주는 보상 생각하면 차이가 큰 상황. 킹덤 패스와 스냅드래곤 뽑기 포함 사천사백 원 패키지 최대 무료로 얻는 방법. 스냅드래곤 패키지를 할인된 가격으로 얻는 방법이 있을까? 가장 많이 알려진 방법은 원스토어 할인 혜택 사용. 혜택은 포인트와 쿠폰으로 나뉘는데 같이 쓸 수 없고 포인트는 포인트로만 사용 가능. 달력 형식으로 된 날마다 혜택은 받는 즉시 당일만 사용 가능. 주말엔 십 퍼센트 할인 쿠폰, 수요일 위주로 숫자 일 표시됨. 날짜는 천 포인트 받기 가능. 열다섯 개 모으면 삼천 포인트, 천 포인트와 삼천 포인트에 부족한 포인트는 랜덤 혜택으로 충당하면 스냅드래곤 뽑기가 일부 포함된 사천사백 원 패키지는 확실하게 무료 가능. 무과금으로 스냅드래곤 뽑는 기간을 단축할 수 있다. 랜덤 혜택을 더 이용하면 이론상 킹덤 패스까지 무료 가능. 모자랄 경우 돈을 조금만 더 보태면 킹덤 패스 알뜰하게 챙길 수 있다. 중요한 핵심 팁을 말하면 날마다 혜택 포인트는 당일 쓰지 못하면 사라지기 때문에 수요일을 반드시 활용. 달력 모으는 혜택은 스무 개가 되면 다음으로 넘어가서 삼천 원 스토어 포인트를 노린다면 열다섯 개에서 열아홉 개 유지해야 하는데 랜덤 혜택으로 코인 세 개 차감 가능하니 달력은 가급적 풀 출석 유지. 달이 바뀌면 달력 모든 혜택이 초기화되는 것도 참고하자. 월말에 수요일이 포함되는 것이 가장 베스트한 상황. 그 외 통신사 멤버십 할인 십 퍼센트가 가능하며 브이아이피는 혜택이 더 있을 수 있음. 다만 아이폰 유저는 안드로이드 공기계가 필요. 영상 촬영 기준 오늘까지 받을 수 있는 특별한 혜택이 더 있다고 하는데 휴대폰 결제 추가 시 칠천 원 청구 할인 이벤트가 유월 십육일까지 진행. 오 일 이상 출석해서 오백 포인트 이상 있는 상태에서 혜택 조건에 맞게 휴대폰 결제하면 다음 달 청구 요금에 칠천 원이 할인되는 형식. 자유로운 휴대폰 결제가 어려운 미성년자에게는 어려운 방식일 수 있으며 기간이 촉박하니 참고할 것. 지난달에 진행했던 페이백 삼십 퍼센트 이벤트와 명절 때마다 주는 특별한 쿠폰 등 가끔 진행되는 혜택 이벤트도 있으며 공카 자유 게시판 등에 정보가 많이 올라오니 참고하면 좋을 것 같다. 갤럭스 스토어 혜택 방법도 있는데 원스토어 대신 갤스로 갈아타신 분들도 많다. 운이 따라준다면 무료로 킹페를 얻을 확률이 원스토어보다 더 높다고 하는데 본인이 갤럭시 기기를 쓰거나 가족 친지가 갤럭시 기기를 쓴다면 시도해볼 만한 방식인 것 같다.
피씨로 쿠킹덤을 즐길 수 있는 구글 플레이 게임즈 첫 결제 만원 쿠폰을 쓰지 못했다면 킹덤 패스는 확실하게 무료로 얻을 수 있으며 첫 결제 만원 쿠폰은 대규모 패치가 있거나 업데이트가 있을 때 가끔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 공카 자유 게시판 등 올라오는 정보를 참고하면 좋겠다. 이렇듯 찾아보면 할인받을 수 있는 방법이 꽤 많다. 킹덤 패스만 지른 무과금, 이론상 충분히 가능한 이유. 설명이 어려운 분들을 위해 요약하면 킹덤 패스나 소과금 패키지를 무료로 얻고 싶은 분은 포인트를 활용, 과금 단위가 많은 분들은 퍼센트 할인 쿠폰을 활용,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다. 다만 매일 달력 출석 체크하는 것이 귀찮기 때문에 풀 출석이 생각보다 어려울 수 있다. 솔직히 나도 풀 출석 한 번도 안 해본 듯. 당신의 원스 달력과 갤스 달력은 안녕하십니까? 혜택을 이미 알고 있던 유저라도 이 영상을 계기로 출석을 빼먹지 않았으면 좋겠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